안녕하세요. 흔한부부 구대구찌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업자를 새로 만들었거든요. 추가로. 그래서 만들었는데, 어, ESM 플러스 지옥션 마켓 연동 설정하는 방법 하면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어, 이에스엠 판매자 가입을 하셨다면 회원 가입하시고 여기 이에스엠 플러스에 접속해 주세요. 접속하신 다음에 여기 메뉴, 왼쪽 메뉴 보시면 이에스엠 계정 아이디 관리라고 있어요. 이 계정 관리 메뉴 누르시고 셀링툴 관리를 클릭해 주세요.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제 아이디가 나오고 셀링툴 사용 여부 사용함으로 해주시고 셀링툴 업체 선택, 여기에서 이걸 해주, 해주셔야 되세요. 포비즈코리아, 포비즈코리아를 해주셔야지, 이렇게 안 하면은, 어, 저희가 서프라이즈하고 연동이 안 돼요. 그러니까 셀링툴 사용함으로 하고 포비즈코리아, 포비즈코리아에서 저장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했는데도 연동이 안 되시는 분들은, 어, 저희가, 저도 이게 안 됐을 때, 어, 이에스엠에다가 물어봤더니 사용 안 함으로 저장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또 사-, 사용함으로 저장을 하래요. 이게 인식을 못해서 그런 거라서, 어, 사용 안 함으로 변경해서 저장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사용함으로 다시 저장해서 하면 에이피아이 인식이 되더라고요. 어, 이게 적용이 안 되시는 분들은 그렇게 처리하면 되고, 보통은 사용함하고 포비즈 코리아로 해주시고 저장하시면 되실 거예요. 그러면 이에스엠 플러스에서는 회원 가입하고 이것만 하면은 이제 준비가 다 된 거예요. 서프라이즈에 오셔가지고 로그인 하신 다음에 마켓 통합관리 눌러주시고 마켓 연동 설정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요렇게 마켓을 설정할, 어, 추가할 수 있잖아요. 여기에 설정이 돼야지 저희는 연동을 할 수 있어요. 마켓 연동 설정에서 이제 마켓 등록을 하는 거예요. 저 계정을 새로 만들어서 이제 여기서 추가로 지마켓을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마켓 등록을 눌러주시면 마켓 설정 등록에서 지마켓 선택해 주시고, 아, 여기에서 하나 더 설명드릴 거는 이에스엠 플러스는 통합 아이디가 있잖아요. 근데 서프라이즈는 지마켓하고 옥션이 따로따로 계정 설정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마켓 아이디, 옥션 아이디 따로따로 있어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아이디, 통합 아이디를 하나만 했다면 어, 지마켓 아이디, 옥션 아이디 이거 따로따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 제가 해보니까 아이디는 동일하고 비번 설정만 다시 하면 되더라고요. 어, 그렇게 지마켓에 다시 들어가서 비번 설정 다시 하고 옥션에 들어가서 비번 설정 다시 하면 각각의 아이디, 아이디는 동일한데 비번이 이렇게 따로 생성돼 가지고 사용할 수 있거든요. 음, 처음부터 각각 저장을 하셨으면 상관없으세요. 네, 서프라이즈에서는 지마켓, 옥션 따로따로 아이디, 비번을 가입해서 여기 적어야 돼요. 지마켓 선택하시고 아이디, 해당 아이디 비번을 적어주시고 마, 마스터 아이디 뭐 비번도 적어주세요. 근데 보, 저, 제가 이거, 이거 하다가 오류 계속 안 돼가지고, 어, 왜 안 되나 봤더니 아이디를 제가 계정이 많잖아요. 아이디가 헷갈려가지고 다른 아이디를 적었더라고요. 그러니까 계정이 많으신 분들은 지금 하는 지마켓 이 아이디가 이게 맞는지 그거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셔야 되세요. 그리고 여기에서 마켓 설정 등록에서 중요한 게, 어, 지금 우리가, 어, 지마켓 아까 ESM 플러스 등록할 때, 회원 가입할 때 글, 글로벌 셀러로 가입을 하셨다면 여기 글로벌 셀러로 선택해 주셔야 돼요. 어, 일반 셀러로 하면 연동이 오류가 나요. 내가 했던, 어, 판매자 가입했던 그, 어, 판매자 셀러 구분대로 그대로 여기다가 선택을 해주세요. 그것만 해주시면 나머지는 설명드릴 게 딱히, 저는 주문 수집 후 자동 상태 변경을 변경 안 함으로 해요. 그 이유는 주문 수집이 되면은 바로 배송 준비 중으로 바뀌면은 어, 품절 상품이나 그런 경우에는 취소할 때 곤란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변경 안 하고 있다가 얘가 품절인지 역마진인지 확인한 다음에 역마진이면은 고객한테 연락해서 취소해달라고 얘기를 하면 이게 배송 상태가 이렇게 변경되지 않으면은 쉽게 취소가 되는데, 이게 변경이 된 상태라면 이게 점수가 깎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변경 안 함으로 했고, 주문 수집 구분은 아 이거 전체 수집으로 하는 게 좋아요. 여기 지금 제가 한 거는 여기 잘못 선택되어 있는데 전체 수집으로 하는 게 좋아요. 어, 마켓에 그냥 주문 들어온 게 무조건 뜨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기 연동 상품만 수집이라면 서프라이즈의 연동에서 연동한 상품만 주문 들어온 게 들어오거든요. 근데 저희는 다 들어와야 되잖아요. 뭐 주문 확인을 하려면 서프라이즈에서 주문 처리를 안 해도 안 한 것, 상품 올리지 않은 상품 모두가 여기에서 전체 수집되도록 여기를 체크해 주세요. 그리고 상품 안내 정보는 저희 구매대행 상품 안내 정보 있잖아요. 그 정보 만들었는데 그 정보를 여기에서 선택해 줘야 돼요. 마켓 설정 등록에서 우리가 어, 안내 정보 만든 거 만들었던 리스트를 하나를 선택해서 여기에서, 어, 여기서 체크해 줘야 돼요. 그리고 상품명, 옵션명, 연동 설정 이 부분은 지금은 자동 설정으로 했는데요. 이게 자동 설정으로 하면 아무래도 이게 자동 이 컴퓨터 전산으로 그냥, 어, 자동으로 이게 되다 보니까 자동으로 되면 오류가 날, 날 수도 있잖아요. 아예 사용자 설정으로 하면 상품명이 보통 백 바이트까지만 되는 마켓이 많아요. 백 바이트로 아예 지정하고 옵션명도 삼십 바이트로 이렇게 적어 놓으면은 그냥 무조건 그거에 맞춰서 이게 되니까 사용자 설정으로 해서 백 바이트, 삼십, 삼십 바이트, 옵션명 삼십 바이트를 이렇게 해주면, 어, 오류가, 어, 나는 게 덜해요. 자동 설정은 아무래도 이게 자동으로 되다 보니까 그게 안 맞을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게 사용자 설정에서 이렇게 백 바이트로 상품명을 했어도 광고 세트를 또 지마켓 옥션 광고 세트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지옥션은. 광고 세트를 선택하면 거기 광고 세트 이름이 상품명 뒤에 붙어요. 그래서 이거 백 바이트로 했는데 그 뒤에 광고 세트 이름이 만약에 붙으면 백 바이트가 넘어가잖아요. 그래서 광고 세트 상품명 뒤에 붙는 명칭은 공란으로 해도 되거든요. 이름 없이 그냥 비워두세요. 그러면 상품명 때문에 오류가 나지는, 연동 오류가 나진 않아요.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하나 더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판매 가격 증가 연동. 저는 여기 가격 마진은 가격 설정에서만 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여기 판매 가격 증가 연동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게, 어, 마켓마다 수수료가 다르잖아요. 그 수수료 부분 때문에 여기 이쪽에 들어가 있대요. 이 수수료 십삼 퍼센트 쿠팡 십삼 퍼센트를 여기 적용해주면 연동될 때, 이거 연동 설정이잖아요. 연동될 때 이 십삼 퍼센트가 계산돼서, 어, 내가 마진 설정한 거에서 십삼 퍼센트가 더, 어, 플러스 돼가지고, 어, 연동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은 그냥, 어, 마켓 수수료별로 이게 계정이니까 쿠팡이면 쿠팡, 옥션이면 옥션에 대한 수수료가 다르니까 그 수수료를 여기다 적는 거예요. 근데 굳이 그렇게 안 하고 뭐 증가 연동하고 싶으면 그냥 수수료보다 훨씬 더 많이 할 수도 있죠. 그렇게 해서 그냥 증가해서 연동할 때 증가시키게 하는 부분이에요. 정산용 판매 수수료는 이거는 통계, 통계에서만 사용되는 거라서 실제 저희가 마켓에 등록될 때는 적용되지 않아서 별로 저는 이 부분은 그냥 안 했어요. 옵션 개수 초과 연동 기준은 옵션 개수를 자기가 설정하는 거예요. 어, 삼백 개의 옵션이 있어도 백 개까지만 연동하겠다 하면 백 개까지밖에 옵션이, 어, 안 생겨요. 이렇게 해서, 어, 발송정책 입력, 상품 준비 기간도 적고 해가지고 등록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하면, 어, 마켓 연동 설정, 지마켓은 설정이 완료된 거예요. 어, 이걸 하다가 지금 또 문득 생각난 게, 아까 우리가 여기 연동 상품 유형에서 글로벌 셀러, 어, 지마켓 글로벌 셀러로 만약에 우리가 가입을 했는데 배송 정책을 글로벌 셀러로 안 하면 연동 오류가 나더라고요. 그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 설명드릴게요. 이제 마켓 연동 설정은 끝났고, 배송 정책이 글로벌 셀러인데 맞지 않게 하면은 그 부분 때문에 연동이 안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어, 배송 정책 목록이라고 해서 메뉴에서 찾으시면 이렇게 내가 만든 배송 정책이 이렇게 나오죠. 하나 클릭해서 수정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수정 눌러가지고 보면 배송 정책 구분 여기요. 구매 대행으로 돼 있죠. 지금 저는 아까 해외 셀러로 대, 어, 가입했었잖아요. 이에스엠에 지마켓에 해외 셀러로 글로벌 셀러로 이렇게 가입을 했어요. 그래서 마켓 연동에도 글로벌 셀러로 선택을 했는데, 그러면 배송 정책에서도 여기 구매 대행으로 선택을 해야 되는 건 거예요. 일반 상품이라는 거는 국내 상품이에요. 글로벌 셀러라면 구매 대행으로 꼭 체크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출고지별 배송비 설정, 여기 출고지 관리, 출고지 관리 여기 선택하셔가지고 여기 내가 만든 출고지를 여기 선택해서 여기 넣어줘야 되고, 반품지도 내가 만든 거 여기서 선택해서 꼭 여기 눌러주셔야 돼요. 반품 배송비는 좀 만 원씩 했는데 이게 상품마다 반품비가 다 틀려지잖아요. 특히나 어, 쿠팡 같은 경우에는 상품 가격의 반 이상이 되면은 그냥 일반적으로 어, 이게 안 되거든요. 근데 이게 어, 제 상품이 되게 비싸다고 해서 그거의 반까지가 되는 게 아니고 또 어, 반품 배송비에 상한선이 있어요. 그래서 그 상한선 안에서 되는 거라서 이게 쿠팡 기준에 좀 맞춰야 돼요. 그래서 이 반품 배송비를 여기 반품 배송비를 이렇게 여러 개를 만드는 거예요. 싼 제품은 반품 배송비가 뭐 육천 원이 될 수도 있고 비싼 거는 만 오천 원이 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여러 개를 만든 다음에 그 내가 지금 수집하는 상품의 가격대를 보고 그 가격대에 맞는 반품 비용으로 선택을 해야지 어, 오류가 나지 않더라고요. 예, 연동이 잘 돼요. 그렇게 해야지. 그리고 여기 구매대행, 글로벌 셀러라면 구매대행으로 꼭 체크해 줘야 되고 출고지, 반품지도 선택해 줘야 돼요. 근데 여기 아까 여기 구매대행이라고 선택한 이 부분 있잖아요. 배송정책에서. 근데 여기 출고지도 똑같이 체크하는 란이 있거든요. 한번 볼까요?
출고지 관리 메뉴에 보면은 여기 있죠. 배송 부분에서 여기 똑같은 게 있어요. 여기도 똑같이 해줘야 되는 거예요. 지금 저는 구매대행 상품 글로벌 셀러로 해가지고 아까 배송정책 목록 구매, 구매대행 상품으로 했잖아요. 그러면 출고지 관리도 똑같이 구매대행 상품으로 체크가 돼 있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이게 다 통일이 돼야 되는 거죠. 글로벌 셀러, 구매대행 상품, 구매대행 상품. 이게 맞지가 않으면 오류가 뜨면서 연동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출고지 관리에서는 이 매핑이란 게 있는데요. 스마트 스토어하고 쿠팡은 그 스마트 스토어하고 쿠팡에다가 등록했던 출고지랑 배송 출고지들을 여기 이렇게 선택해 줘야 돼요. 선택을 안 하면 또 이게, 어, 안 되더라고요. 선택해 주셔야지만 되는 거니까 이렇게 세, 체크해야 되는 부분은 다 선택해 주시고 저장을 눌러주시고 이 출고지를 아까 배송정책, 배송정책 목록에서 이렇게 불러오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어, 지마켓 설정하시고 바로 이상 없이 연동이 되실 거예요. 오늘은 지마켓 마켓 연동 설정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 어, 설정해도 배송지랑 출고지 관리를 제대로 안 하면 연동이 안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에 설명드린 부분도 꼭 체크하셔서 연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모두 모두 안녕!